응.
안녕하세요, 쭘이지입니다. 저희는 지금 가을을 대비 십칠 에스더블유 십칠 에스 이공일칠 어,
시즌, 시즌, 그거야?
이, 어, 에, 쇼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쇼핑하러 가는데 지금 우리가 최근에 산 게 아무것도 없어.
맞아.
자기 뭐 살 거야? 얼른 적어봐. 뭐, 뭐, 뭐 살지?
어, 나 원피스.
원피스?
긴 거.
긴 거? 아니, 그런 거는 그런 거 말고 좀 활용적인 걸 사. 바지나.
나 바지 많은데?
바지가 많다고?
상의가 없어.
그래? 그런 거 좀 사. 아무튼 쇼핑을 하고 옵시다.
그럽시다.
Go go.
너, 너, 어.
롱 원피스? 가디건? 신기하다. 커.
네.
좋아. 자기가 좋아하는 팟타이야.
어, 근데 내가 좋아하는 모양은 아니지만
먹어봐 일단. 레몬도 뿌리고. 좋아. 괜찮아?
맛있어.
폭풍흡입인데? 좋아 좋아 좋아.
덮밥이다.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나 이런 거 처음 봐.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항상 태국은 볶음밥만 알고 있었는데, 그지? 어?
어. 쌀 이거 봐. 쌀 태국 쌀이야. 우리나라 쌀 아니야.
그러네. 맛있어?
와, 진짜 완전 쌀이 태국이다.
나도 먹어볼래.
맛 생각보다 괜찮아. 괜찮지? 쌀이 괜찮네. 먹으러 먹자.
진짜 맛있어.
좋아. 쇼핑 좀 하자. 밥 먹었으니까.
그래.
오케이?
오케이.
Go.
고!
Go. 흔들어. 흔들어 제껴. 해봐. 오, 역시.
이건 꺼져. 나 이거 그걸 그 광고로 봤어.
너무 세?
어.
오씨. 기본 셔츠 종류.
아, 이게 뭐야?
아, 내가 머리를 했다고 생각을 못했어.
이상한데? 자기야, 왜 셔츠 위에다 셔츠를 입었어?
아, 셔츠가 벗기 힘들어서.
<laughs> 아, 그러네.
어.
아, 바지 아닌 것 같아.
바지가 좀 아니지. 이거 좀 크지 않아? 커 보이지 않아?
너무 커, 너무 커.
어. 주미야. 나한테 너무 귀여운데?
나는 이거. 자기는 이거.
하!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괜찮아?
아, 조금 얼굴이 죽어 보이긴 한다, 색깔이.
응. 코크 초록색? 괜찮겠어?
안 어울려?
아니, 괜찮아. 그래가지고.
어.
어때?
<laughs> 노홍철이야? 이거는?
아니, 팔이 여기 마음에 안 들어.
그게 마음에 안 들어? 그것 때문에 골라준 건데.
내가 소화하기 힘든 옷들이 너무 많아.
너무, 너무.
이런 거 입고 강의 갈 순 없잖아.
이거 딘, 딘 스타일 아니야?
뭐야? 그거야?
아, 이거.
이거야? 일 인 가구 살림법?
응. 이게 뭐냐면, 초보, 혼조? 혼자 사는 사람들을 위한 건데, 주부들한테도 좋대, 초보 주부들한테도. 그 집계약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재료 관리?
응.
이런 것도 다 써있어. 밥 먹는 것도 써있네.
그래서 사고 싶어?
어.
좋아가지고. 오호.
이, 이거를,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응.
이, 한 달? 두 달? 근데,
주미야. 잘 봐. 부자를 만드는 부부의 법칙. 이런 거 좋을 것 같지 않아? 부자를 만드는 부부의 법칙.
음.
봐봐. 괜찮은지 봐봐.
제, 이걸 보자. 허허.
칠십 퍼센트를 모아야 돼. 미쳤어.
종잣돈.
임신 출산 비용, 자동차 구입, 아이 대학교 일 학기 등록금, 사인 가족 제주도 여행, 자녀 결혼 비용, 노후 생활비.
천만 원.
오씨, 돈 많이 필요한데? 야, 내 집 마련이 오억 원이잖아.
응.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어, 이지.
여기는, 어? 오빠 언제 이런 걸 썼어?
<laughs> 내 책이다.
좋아?
그런데 서점에 여긴 두 개밖에 없네. 여러분 모르셨죠? 저 책 책 썼습니다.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오, 우와, 신기하다 여기. 사람이 많은데 근데? 앉을 데가 없어.
근데 오빠 여기 소개도 있어.
제이 아트홀.
빨리 고르자.
진짜 맛있어. 끝! 이렇게 살까?
이거 하나만 산다고?
이거 하나랑 커피랑 먹자.
이거 하나랑 커피? 사?
사고 싶은 거 골라.
응, 사. 오늘의 쇼핑 목록. 열어봐. 이건 다 옷이다.
내 옷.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는 고기와 다양한 것을 샀다. 집에 가서 먹자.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육천육백이십구 번 버스입니다.
어! 어, 육육이다, 육육이, 육육이, 육육이. 왔어, 왔어. 아무튼 갑시다. Go, go. 주미씨?
어.
Go, go.
생선.
어, go, go.
어, 어.